잠깐만, 그러면 이게 비숍이면은 불독이랑 성포는 어떻게 된 거야? <laughs> 아니, 잠깐만. 자, 여러분들 오늘 진행해볼 직업체험은 스카니아 서버의 어마무시한 또 비숍 토야님을 한번 모셔봤습니다. 아니, 오늘 이번에 비숍이 진짜 엄청나게 강력해졌다고 합니다. 오늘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아니, 비숍이 이번에 리마스터 되고 나서 스킬이 다 뭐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이거 뭐야 이거 뭐야? <laughs> 홀리 매직실. 아니, 이거 구분이 안 되는데요 여러분들? 이거 뭐야? 자, 오늘 모셔본 토야님으로 간단하게 소개드릴 것 같자면은 검은마법사를 리마스터 이후에 솔플하신 엄청난 비숍이십니다. 자, 그러면 와! 일단 아이템 창 한번 살짝. <gasps> 아이템 창이 야무집니다. 일단 저는 이제 아이템 공개를 한번 하고 오늘 바뀐 이제 비숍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센틱도, 와, 어센틱도 얘 거의 단 하루도 안 빼먹으신 것 같은데? 이거 이 정도면은 완전 꽉 찬 어센틱이에요. 지금 손해를 거의 안 본 어센틱. 와, 지금 현재 어센틱을 하루 반만 빠지셨어요. 하루 반. <laughs> 와, 나머지는 그냥 다 꾸준히 하셨고. 자, 그리고 유니온도 이제 당연히 이제 8,000이시겠고요. 자, 과연 이렇게 해서 우리 토야님 검마솔플 비숍이 주셋은요, 교황 85,572 비숍입니다. 와, 이번에 아니, 그리고 데이브레이크도 이제 딱 2세트 해주시면서 보금까지 챙긴 스펙도 어마무시한 비숍이시고요. 이게 비숍이다. 아니, 그리고 토야님은 이 스펙으로 이제 따로 자전을 거의 안 하십니다. 예, 그냥 이제 완전 비숍 사랑맨. 자, 장비찬 한번 싹 다 봤고요. 펫도 이제 오, 죽대 펫으로 바로 그냥 갈아타셨네요. 자, 이제 어빌리티 봅시다. 법지 50에 쿠악 16에 상추된 8퍼. 원래 이렇게 쓰나요 여러분들? 아, 쿠악 넘치네. 아, 이건 나중에 좀 자전도 가끔 해서 쿠악은 살려두고 계시구나. 아, 그렇죠, 그렇죠. 요번에 또 뜨거운 감자로 또 타오르고 있는 우리 또 불독이 있지 않습니까? 예, 불독으로 한번 또 맛 좀 한번 보셔야죠. 그렇죠? 자, 비숍이 일단 좀 바뀐 게 많아요. 예, 한번 봅시다. 자, 마나 웨이브. 오, 뭐야. 점프한 다음에 위점 내네?
와, 5초까지 하강 뭐야? 야, 아니 법사들 이거 한 다음에 블링크 쓰면은 공중에서 쭉 채용되네? 요게 일단은 1차에 딱 달려있고요. 다음에 이제 Holy Fountain. Fountain이 이번에 좀 바뀌었는데 요게 이제 먹을 때마다 띠롱띠롱띠롱 소리가 나더라고요, 여러분. 그리고 Holy Magic Shell. Magic Shell도 이번에 완전 가시성 좋아지게 바뀌었다고 했었는데 한번 써보겠습니다.
지켜드릴게요.
요, 지켜드릴게요 막 이러네. 야, 자, 그리고 4차입니다. 이제 주력기 엔젤레이. 와, 야, 엔젤레이 뭐야? 후딜이 야 없어졌는데 거의? 엄청 빠르고요. 제네시스 보자.
심판의 순간이에요.
요, 제네시스 뭐야? 요거는 뭐 사냥기, 예, 사냥기고. 자, 그럼 빅뱅은? 빅뱅도 되게 좀 이쁘게 바뀌었네요. 사운드는 똑같아요. 자, 그리고 홀리 워터, 이게 새롭게 생긴 스킬인 것 같은데 요거를 켜주면은 패시브 효과 Angel Ray 7번 적중 시 성수 1개 획득. Vengeance를 쓰면 뭐 효과가 또 바뀐다고 하고요. 다음 인피니티. 인피니티도 이번에 자체 사용할 수 있게 바뀌었죠. 이것도 이제 Unstable Memorize로 인피니티를 선택할 수 있게 바뀌었습니다. 다음 이제 바하뮤트, 이거 한번 소환해볼게요. 야, 뭐야? 아니 에반보다 예쁜데? <laughs> 바하뮤트 개 이뻐졌는데 뭐야? 그리고 여러분 요번에 이제 바뀐 게 해도가 극딜기가 됐습니다. 이제 Heaven's Door를 강화를 하기 때문에 퍼뎀이 좀 어마무시해서 극딜 때 해도를 꼭 넣어야 된다고 하네요. 예. 그리고 홀리 블러드. 자, 요게 이제 좀 중요한데 이번에 비숍 딜이 떡상한 이유 다 쓰시면 몇 올르시는 거지? 지금? 이게 시드링이랑 매용2 쓰면 얼마나 되지? 자, 웨폰까지 이제 딱 써버리면 와, 11만 7895. 이게 바로 비숍 to die. 예, 비숍 to die on. 자, 이거 한번 보스를 체험하러 들어가 봅시다. 야, 자, 우리 와운 버프만 구하면 되네요. 비숍 장점. 비숍이 어마무시한 장점. 비숍 버프는 본인이 비숍이고요. 자, 그리고 지금 소루 점수도 한번 볼까요? 소루 점 15,500이요? 15,500? 야, 뭐야, 아니 진짜 교황이네. 아니 비숍이 딜이 엄청 올랐네? 씨, 잠깐만. 야, 자, 맛보기로 그러면 여러분 루시드 한번 맛보러 가죠. 자, 하드로 한번. 오케이. 1분이다. 자, 들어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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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비숍은 어떻게 될 것인가. 자, 여기서 반각 엠버링크 시드링. 오케이, 이거 딱 이따 준비해주고, 자, 프레이 깔아주고 Fountain Point 깔아주고 리브라 깔아주고, 여기서 bind 넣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시드링 Holy Blood Heaven's Door 디포티. 오, 뭐야 그때. 야, 4줄. 야, 2줄 뭐야 이거 잠깐만. 야, 한 줄 뭐야. 야, 이거 뭐야 이거 잠깐만. 이거 씨발 뭐야. 예? 아니 진이 이상.
어? 와, 아니 씨발 이게 뭐야? 이거 비숍 맞아 이거? 야, 왜 이렇게 세냐? 뭐야? <laughs> 와, 야, 비숍 엄청 세졌는데? 와, 진짜 격숍이네, 격숍? 자, 도어 데미지 얼마 나오나 보자, 도어. 도어는 엔젤레이 좀 찌는 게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자, 요거는 쉘로 막아버려. 와! <laughs> 야, 맛있다. 아니, 비숍 뭐야? Angelic Touch 계속 또 붙여주고요. 자, 이제 매용투 에픽 어드벤처. 자, 그 다음에 이제 리브라 파운, 오케이, 이제 해주고, 설치기, 머리크, 에테폼, bind 한번 넣어주고, 그 다음에 Seed Ring, Holy Blood, Peacemaker 날리고, Angelic Touch. 자, 여기서 그 딜 들어갑니다. 현재 인피 끝물 아닌 상태고요. Heaven's Door까지. 와, 바로 터쳐주고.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어어어, 아, 이건 죽었다. 이건 죽었다. 오케이. 오케이. 터치는 60초 반각이니까 60초 먼저 한번 넣고. 설치기, 근데 설치기 이것도 내가 다시 눌러서 끌 수 있나? 아, 이거는 끄는 게, 아, 그러면 야, 잠깐만, 이거 꺼야 되는데, 그러면? 야, 바하무트야, 물지마! 물지마, 물지마! 야, 무한소환해, 무한소환! 야, 끄는 거 없으면 중간에 이거 3패로 넘어가면 안 돼, 이거. 조심해야 돼. 야, 평딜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제? 평딜 한번 되나, 이거? 리레링 끼고? 자, 여기다가 Triumph Feather, 오케이, Emberlink, 스위미, and 코솔, 그 다음에 바하무트 다시 한번 해주고, Angelic Touch 한번 넣어주고요. 자, Seed Ring, 요, 디포! 자, 여기서 Heaven's Door, 야! 빠! <laughs> 야, 이거, 야, 비숍 개재밌어졌는데, 캐릭터 이거 뭐야. 야, 인피 마지막 끝물 때 보자. 최현님이 복사되네, 그냥. 잠깐만, 그러면 이게 비숍이면은 불독이랑 썬콜은 어떻게 된 거야? <laughs> 아니, 잠깐만. 아니, 비숍이 너무 좋아진 건가? 자, 예. 자, 일단은 여러분, 이렇게 해서 하드루시드를 한번, 예, 봤습니다. 와, 나 진짜 비숍이 옛날에 비숍 체험하면 여러분들 이렇게 안 나왔거든요. 아, 비숍 너무 불쌍해. 불독으로 가자, 썬콜로 가자 이랬는데 이제는 진짜 비숍으로 와도 될 수도? 그리고 이번에는 하드데미안 한번 솔플 해보겠습니다. 하드데미안이 진짜 힘들었거든요, 비숍이. 자, 이번에 얼마나 조금 이제 괜찮해졌을지. 자, 여기서 다시 한번 갑시다. 스위미, 코솔. 자, 내려오면 가자. 자, 리브라 비리 켜놓고, Emberlink 켜놓고, 여기서 프레이 켜놓고, 제네모저 켜놓고, 위점 쓴 다음에 bind 쓰면서 내려온 다음에 여기서 Seed Ring 쓰고, Holy Blood 쓰고, Angelic Touch 쓰고, 여기서 Divine Punishment를 요거를 같이 날리면서, 오! Holy Blood 끝나기 전에 여기서 바로 Heaven's Door. 야! 바피 뭐야!
와! 자, 여기 쓰면서 도도도도도도도도도 봐. 야, 2패 들어가자. 뭐야? 와! <laughs> 2패 왔습니다. 아니, 2패, 아니 뭐냐고 이거. 이거 뭐냐고. 자, 그리고 이제 극딜 끝나고 나서 다시 극딜하기 1분 전쯤에만 인피 다시 돌려주면 될 것 같아요. 예, 와, 이거 하드다 이거.
니은 말이 안된 리을 니은
<laughs> 야, 잠깐만. 아, 웃기게 하지 말라고 실수했잖아. 자, 라스트 이제 극딜인데 프레이 쓰고 하면 되고, 아, 프레이 그냥 안 쓰고 해야겠다. 인피니티 마지막 끝물. 와, 야, 인피 끝물 그냥 맛있다. 어? 아니, 딜율이 엄청 좋아진 것 같은데. 자, 가라 지옥으로. 아, 천국으로. <laughs> 자, 마지막 디퍼로 마무리. 아우, 깔끔합니다. 대모험가의 시대인가 진짜? 야, 근데 목소리도 생기고 풀딜이랑 내가 불편했던 점 Vengeance on off 이거 너무 불편했었는데 요것도 다 고쳐주고, 야, 너무 좋다. 자, 들어가자. 자, 이번에 여러분들 카오스 더스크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픽 어드벤처, 매용투, 프레이, 리브라, 엠버링크, 스위미, 에테폼, 코어솔, 위테일, 오케이. 파운틴 포인트 오케이 해놓고 엔드리 토치, 시드링, 홀리블러드, 피스메이커, 그치! 오, 뭐야! 헤븐즈도까지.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우와, 씨부레, 뭐야! 40조 들어가냐, 이거? 와, 딜 야무지게 잘 넣었다. 야! <laughs> 아니, 비숍 극딜 뭐야? <laughs> 아니, 진짜 후달달인데, 후달달? 자, 리레링으로 한번 더 바꾸고요. 이따 90초 극딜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자, 파괴 맞춰서 초과들 넣어주고요. 자, 제네보조, 오, 잠깐만. 타임, 타임, 타임. 제네보조. 반피. 마나 웨이브로 위에서 버티기. 또 끝나고 이제 위험하면, 와, 탈출. 아니, <laughs> 비숍 칼 들었어 지금. 자, 제네무적도 이제 들어왔고요. 야, 에버링크. 자, 마지막 리링티. 오, 야, 여기 또 훨씬 단축되겠는데. 유학점 띵원 아니죠? 하지만 클리어를 해버렸죠? 마지막 지퍼로 마무리. 와, 이게 숙련자는 더 빨라질 수 있다 이거야. 어? 지퍼가 진정한 극딜기가 됐네. 도어. 야, 뭐야, 도어 1500억. <laughs> 도어 1500억 난. 야, 이 맥댐이 나오셨는데? 와, 이 깡딜 지린다. 이게 교황인가? 해도가 아니라 헬게이트라고? <laughs> 이게 비숍인가?
내가 알던 비숍이 아니야. 이 리마스터 이후 비숍 진짜 바뀌었으면 미친듯이 바뀌었습니다. 와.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 비숍, 일단 모험가분들 다시 한번 또 리마스터 너무 이제 다시 축하드리고요. 이제 오랫동안 딜을 못 받은 만큼, 예, 점유제 상에 한 번에 뭔가 받은 듯한 그런 또 느낌이 납니다. 야, 너무 일단 축하드리고, 일단 토야님 다시 맡겨주신 토야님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리고요. 오늘 비숍 리마스터 후기, 와, 정말 이제 딜러 겸 서포터, 예, 딜포터가 좀 된 느낌. 그리고 이제 강해지면 강해질수록 비숍도 이제 리턴이 같이 옵니다. 옛날에는 강해지면은 어차피 프레이 최종 데미지랑 이런 것도 다 막혀 있어가지고 또 어느 정도 강해져도 비슷비슷한 서포터의 역할이었었는데, 이제 뭐 홀리 블러드나 아니면 딜 스킬들이 많이 생김으로써 비숍도 이제 스스로 1인 파티에서도 어느 정도 좀 꿀리지 않게 됐다. 요렇게 알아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비숍 엄청났습니다. 충성! 방금 유튜브 또 33만 구독자 달성했어. 박수! 아, 고맙습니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고맙습니다. 오, 딱 33만. 야, 앞으로도 열심히 달리는 또 띵튜브, 띵 유튜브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일단은 재밌게 보셨다면 여러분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나머지 리마스터 직업체험 영상들도 추가로 모셔보고 있습니다. 이제 아래 옆에 있는 메일로다가 이제 직업체험 연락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고요.